됩니다. 채상병과 함께해 주십시오. 이종섭이 도망쳤습니다. 이종섭이 도망쳤는데 호주 대사로 갑니다. 오늘 몰래 도망간다지요. 한동훈 위원장님, 정부 여당의 대표로서 어떤 입장을 갖고 계시는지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동훈 위원장님, 지역 주민의 의견을 듣기 위해서 오셨죠? 한동훈 위원장님 말씀해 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채상병 함께 가주십시오. 채상병 특검에 대한 입장이 무엇인지 말씀해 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채상병 특검에 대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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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해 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때리지 마세요. 한동훈 위원장님, 한동훈 위원장님, 채상병을 믿지 말아 주십시오. 우리 채상병과 전수마, 한동훈 위원장님, 채상병 함께 가주십시오. 한동훈 위원장님, 채상병, 한동훈 위원장님, 한동훈 위원장님.